지금 전국이 흐리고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강원 남부와 경북 북부, 제주도는 세차게 비가 쏟아지고 있지만 현재 우리 지역은 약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차차 그쳐 낮에는 흐리기만 하겠습니다. 다만 오전까지는 일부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비의 영향으로 공기는 깨끗하겠지만 오늘도 해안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껴 있고요. 안개는 기온이 오르면 차차 사라지겠습니다. 지금 대전의 기온은 이십일 점 이 도로 어제 이 시각보다 낮습니다. 하지만 습도가 꽤 높아 후텁지근한 날씨고요. 한낮에는 대전과 부여 이십이 도, 천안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크게 내려가 낮더위 주춤하겠습니다. 내일은 구름만 조금 끼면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홍성은 십일 도, 그 밖에 천안과 태안 십이 도, 대전 십사 도로 오늘보다 낮겠고요. 한낮에는 태안 이십오 도, 대전과 홍성 그리고 천안이 이십삼 도로 오늘보다 올라가겠고 평년 기온과 비슷하겠습니다. 주말 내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한낮 기온 이십이 도 안팎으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